세계의 라이벌 알파벳과 마이크로소프트의 실적이 동시 발표됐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25일 장 마감 이후에 두 기업의 2023년 2분기 실적이 발표된 건데요. 실적이 공개되자 알파벳의 주가는 상승했고 반대로 마이크로소프트의 주가는 하락했습니다. 엇갈린 행보 속 이번 분기의 승자는 누구였을까요? 결과부터 말하면 승자는 알파벳이었습니다. 사실 알파벳과 마이크로소프트의 분기 실적은 모두 시장 예상보다 좋았는데요. 문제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제시한 가이던스가 시장의 예상보다 좋지 않았던 거죠. 두 미국 기업의 실적을 좀 더 자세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2023년 2분기 알파벳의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7% 증가한 746억 400만 달러입니다. 이는 레피니티브가 집계한 예상치인 728억 2천만 달러보다 상당히 높은 수치이기도 하죠. 희석 EPS 역시 1.44달러로 예상치인 1.34달러보다 높습니다. 이번 실적의 가장 큰 특징은 알파벳의 여러 사업부가 동시에 모두 좋은 퍼포먼스를 보였다는 겁니다. 유튜브 광고 부문의 매출은 예상치인 74억 3천만 달러보다 높았던 76억 7천만 달러였고 구글의 클라우드 매출 역시 예상치인 78억 7천만 달러보다 높은 80억 3천만 달러였습니다. 구글 클라우드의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무려 30% 가까이 증가했고요. 주목할 사업 부문은 구글 검색인데요. 구글 검색의 매출은 광고에 크게 의존하며 알파벳 퍼포먼스의 중추이기도 합니다. 검색 부문 매출은 426억 2,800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4.76% 증가했습니다. 단순히 숫자만 봤을 때는 증가폭이 미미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요. 이 성과는 광고 의존도가 높은 또 다른 비즈니스인 SNS 섹터에서 광고 매출 부진이 실제로 발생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상당한 의미가 있습니다. 25일 블룸버그에 따르면 인사이더 인텔리전스의 에블린 미첼 울프 수석 애널리스트는 유튜브와 검색의 원만한 성장 덕에 구글은 디지털 광고 시장에서의 지배력을 방어할 준비를 하면서 동시에 강력한 입지를 확보하게 됐다며 이제 구글이 해야 할 일은 광고주와 소비자를 AI 기반 미래로 이끌기 위해 신중히 세운 계획을 실행하며 수익을 늘리는 것이라고 설명했죠. 구글 클라우드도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아마존의 AWS, 마이크로소프트의 애저에 이어 세 번째로 큰 클라우드 플레이어인 구글 클라우드는 AI 덕을 보는 사업입니다. AI에 대한 업계의 투자로 인해 컴퓨팅 인프라 수요가 증가하자 구글 클라우드는 확실한 알파벳의 성장 동력으로 자리 잡은 겁니다. 이제 마이크로소프트도 살펴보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도 알파벳 못지않은 매출 증가를 보였는데요. 회계연도 2023년 4분기 매출은 561억 8,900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8% 성장했습니다. 레피니티브가 집계한 예상치인 554억 7천만 달러보다 소폭 높은 수치고요. 희석 EPS도 2.69달러를 기록해 예상치인 2.55달러보다 높았습니다. 문제는 가이던스였습니다. 컨퍼런스 콜에서 마이크로소프트의 에이미 후드 CFO는 다음 분기 매출이 538억 달러에서 548억 달러가 될 것으로 전망했는데요. 전년 동기 대비 대략 8%의 매출 성장이 있을 거란 이야기였죠. 성장을 전망하기는 했지만 레피니티브가 집계한 회계 연도 2024년 1분기 매출 예상치인 549억 4천만 달러에는 미치지 못했습니다. 바로 이 부분에서 마이크로소프트의 주가가 하락하게 됐죠. 마이크로소프트의 클라우드 사업은 애저를 비롯한 오피스 클라우드와 다이나믹스 클라우드 등 여러 파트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특히 애저의 성장이 두드러진다는 의미입니다. 이번 분기 애저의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26%나 증가했습니다. 다만 이 애저의 매출이 더 잘 나왔어야 했다, 이런 지적도 있습니다. AI 경쟁을 주도하는 마이크로소프트이기 때문인데요. 애저의 직전 분기 매출 성장률은 27%였는데 이 성장률이 26%로 소폭 낮아진 점을 포착한 겁니다. 블룸버그 인텔리전스의 아누라그 라나 애널리스트는 마이크로소프트는 다른 클라우드 플레이어보다 AI 투자로 수익을 창출하는 데 유리한 위치에 있지만 이런 성장이 시작되려면 몇 분기 더 기다려야 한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전했죠. 정리해보면 경기가 둔화되고 금리가 가파르게 오른 상황 속에서 알파벳과 마이크로소프트는 매우 좋은 퍼포먼스를 보였습니다. 주가가 각각 37%와 46%씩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AI 기술의 선봉장에 선 알파벳과 마이크로소프트가 그 수혜를 볼 것이란 투자자들의 기대가 있었죠. 이 말인즉슨 알파벳과 마이크로소프트는 매분기 그 기대를 충족해주는 실적을 발표해야 한다는 건데요. 알파벳과 마이크로소프트의 forward PE는 각각 22.57과 31.15에 이르기 때문에 그래야 지금의 높은 multiple을 정당화할 수 있을 겁니다. 앞으로 한동안 이 두 기업의 실적 발표 때마다 시장은 AI 기술이 실제 매출로 얼마나 연결되고 있는지를 깊게 살펴볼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그 성과에 따라 주가가 큰 변동성을 보일 수밖에 없고요. 과연 AI가 누구의 손을 들어주게 될지 머니네버슬립에서 주목해 보겠습니다.